ねえカク、私。
行け。
카쿠의 짜증에 결국 눈물을 터뜨려버린 흰수염 아내의 분신 스튜시.
おい、宴のリズムだ。
갑자기 춤추는 거인족들을 본 보니가 아빠가 가르쳐줬던 니카춤을 회상하고 있던 그때
ボニー！あ、うわ、ニカ？だから誰だよそれ。
자기가 니카인 줄도 모르는 루피가 찾아와 저 녀석들을 날려버리자고 꼬시는데요.
そんなの無理だよ。だってその姿。
처음에는 루피의 부탁을 거절한 보니였지만
こんなリズムに乗って笑いながらやってくる。
아빠와의 즐거운 추억을 회상하던 보니는 마침내 그토록 보고 싶었던 니카로 변신할 수 있었고
安心してくれ。この子は俺が育てる。
소중한 딸 보니가 니카가 된 모습을 쿠마가 말없이 바라봅니다.
行ってくれ、ステューシー。
행복한 보니와 친구들의 모습과는 달리 카쿠에게 버림받은 스튜시.
私。
말할 틈도 없이 화를 내는 카쿠 때문에 스튜시는 결국 눈물을 터뜨리는데 왜 카쿠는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스튜시를 냉정하게 버려버린 걸까요?